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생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Life is beautiful, right? So time goes very fast. 시간 정말 빨리 가는데요. This is April 15th. 오늘 4월 15일입니다. 제가 강아지를 한 마리 입양했는데요. I adopted puppy. 네, 여기 저 강아지를 한 마리 입양했습니다. 이제 닥스훈트인데요. 네, 근데 he or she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제 강아지가 남자냐 여자냐 뭐 이제 암놈이야 순놈 이러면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걔한테도. 그래서 he or she 이러면 이제 강아지 남자입니까 여자입니까? She입니다. 여자 강아지인데요. 그래서 강아지도 여기 chemistry가 있어야 된다고 이제 궁합인데요. 사람하고 맞아야 됩니다. 저도 강아지를 많이 키웠는데요. 그 강아지를 뭐 가장 오래 키운 강아지는 15년 살다가 늙어 죽었습니다. 요크셔 테리어인데요. 근데 강아지 사람하고 많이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chemistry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so he has good chemistry with her. 이게 궁합이 사람 마음이 죽이 잘 맞는다는 chemistry라는데 강아지 개하고도 궁합이 맞는 개가 있고요. 또 안 맞는 개도 있습니다. 저도 뭐 개도 많이 키웠는데요. 이렇게 몇 년 뭐 이렇게 늙어 죽을 때까지 키우는 개들은요, 이 궁합이 있어요. Chemistry가 있어요. He has good chemistry. Chemistry is important. Chemistry. 그래서 무라카미 하루키 소설에 보면요, 옛날에 하나님이 그 인간을 만드실 때요, 남자 여자를 이렇게 이제 붙여서 만들었다 그럽니다. 등을 이렇게 딱 대고요, 이렇게 등을. 그래서 서로 누군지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살게 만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잘 사는 사람들 보면 그 사람들이 이제 옛날에서 그 같이 붙던 사람들끼리 살면 잘 사는 거예요. 잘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못 사는 사람들은 그 옛날 연인이 아니다. 예, that's hypothetical, hypothesis. 이제 그 가설에 불과한 것이고요. 그냥 하나의 fabrication, 그 사람이 지어낸 이야기에 불과합니다. 근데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heavens and earth. 태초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God created Adam, 아담을 만들고, Adam's rib 하면요, 이게 그 아담의 갈비뼈, 이게 배우자라는 뜻입니다. Spouse. 예, 이제 let's learn 이래 하지 마시고 그냥 한국말로 배우자니까요. Spouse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Adam's rib, Adam's apple. 이거는 이제 그 남자 목젖이고요. 그래서 in the beginning God created heavens and earth. God created Adam. 그리고 아담의 옆구리를 떼가지고 그 여자를 만들었습니다. 예. Spinning wheel 하면요, 그 시간을 낭비한다 이런 뜻입니다. He's spinning wheel. 그래서 헛바퀴를 돌린다 이런 말인데요. He's spinning wheel. Don't spin the wheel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Tom, Dick and Harry. It's Tom, Dick and Harry.
I don't invite Tom, Dick and Harry. 이제 어중이 떠중이 이런 말이거든요. 어중이 개나 소나 이런 말을 또 영어에 있는데요. I don't invite Tom, Dick and Harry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어중이 떠중이, 뭐 average people, 뭐 아무 사람하고는 말하지 않는다. I don't meet the Tom, Dick and Harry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제 저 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그 식당에 가요. Do you have a doggy bag? Do you have a doggy bag? 제가 개 주려고 하는데요. 좀 싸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개를 안 키우는 사람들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Do you have a doggy bag? 하면 좀 싸주시겠습니까? 이 말인데요. 좀 말이 참 재밌는 말입니다. Could you wrap this please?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고요. Do you have a doggy bag? 근데 개도 없으면 개한테 주지도 않으면 자기가 먹을 거면서도요. Do you have a doggy bag? 하면 좀 싸주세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Do you have a doggy bag? 참 유용한 표현인데요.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접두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는데요. 근데 he deflowered her 하면 이제 flower에다가 de를 붙이면요, 꺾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 I deflowered rose 하면 rose를 꺾었다는데 이게 은유적으로도 씁니다. Yeah, metaphorically, he deflowered her 하면 그는 그녀를 꺾었다. 이게 이제 이 시적인 말인데 옛날 구어적인 말이다. 지금도 사용한다는 이제 그는 그녀의 그 꺾었다 이 말은요, 처녀성을 이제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학 작품에서도 이런 말을 쓰는데요. 뭐 신문 뉴욕 타임즈의 그 사설 editorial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현대 사회에서 이런 말도 쓴다는 것입니다. 근데 so Romanian dictator son, 루마니아 독재자 아들이요. 그 he deflowered Comaneci. 실제로 그랬다 그럽니다. 실제로. 예, 그래서 이제 그 deflowered her 하면은 이건 좀 이제 그 나이가 어린 여자를 할 때 그렇게 쓰는 것입니다. 뭐 아줌마한테 그런 말 쓰면 안 됩니다. 할매한테 그런 말 쓰면 큰일 납니다. 안 맞습니다. 이제 nuance is very, very important. 근데 English, there's a lot of Latin. 라틴어가 굉장히 많은데요. 아, 근데 buffet, 이제 buffet 이것도 그 불어에서 나온 말, 이게 이 라틴이거든요. Restaurant 이것도 불어에서 나온 말이 굉장히 많습니다. 데자부도 불어에서 나온 말이고요. 굉장히 그 불어에서 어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Greek에서도 나왔는데요. 그 그리스에서는 뭐가 나왔냐면요. Hysteri, hysteri가 이게 여자 자궁이라는 뜻이거든요. Womb, womb, WOMB 이게 hysteria 이게 여자의 자궁이라는 뜻인데 이게 히스테리가 생긴다. 이게 그 히스테리 한국말도 됐는데 이런 외래를요. Adopted word라. 그래서 I adopt word. 이게 한국에도 외래가 많죠. 빵은 포르투갈어거든요. 빵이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도요, 한국어를 씁니다. 그 이제 재벌, 재벌도 미국 사람들 쓰는 말이고 미국 사람 일본어로도 많이 쓰거든요. 이제 쇼군, 쇼군 또 이게 그 일본 말인데 영어화 된 말이에요. 쇼군, tycoon 이게 재벌인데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 씁니다. TYCON이라고. 그래서 이 김치도 이제 뭐 미국 사람들도 김치를 먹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뭐 한류, Korean Waves도 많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리라 상상도 못했습니다. 한국이 이게 Korean is world language. 한국 세계라. 근데 한국, we have to disseminate Korean all over the world. 우리가 한국 세계 전파하겠는데요. We must be proud of Korean. 그 세종대왕이요. King 세종, he heard the voice from heaven. 하늘에서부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한글을 만들어라 이런 음성을 듣고 그 한글을 만들었다는데요. Korean is world language. 한국어가 이제 세계어입니다. 그래서 영어가 이제 세계 공통어고 한국어가 한 두 번째, 세 번째 언어가 되는데 한국이 참 작은 나라예요. 이제 40년, 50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이 굉장히 작은 나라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30년 전이었을까요? 30년 전에 홍콩에서 그 뭐 이제 주윤발가 나가 밀키스 선전하는 거 보고 우리는 언제 그렇게 될까 하는데 지금 이제 한국이 이제 한류가 있기 때문에 뭐 K-pop도 있고요. 그래서 정말 대단합니다. 예. 이제 cross란 말을 가지고 알아보게 되면요. 이게 이제 don't cross me 하면 나를 건들지 마라 이런 말이죠. Don't cross him. 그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지 마라. No one crossed him and lived. 그를 건드려 가지고 살아남은 사람들 아무도 없다. No one crossed and lived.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He is to die young 하면은 그는 어려서 죽을 운명이었다. 운명을 나타내는 부정사. He is to die young. 아주 멋있는 시적인 그런 문장입니다. 근데 priceless 하면요. 이거는 값을 매길 수 없을 만큼 비싼 이런 뜻입니다. 이게 아주 멋있는 단어인데요. Priceless beauty. 뭐, Love is priceless. Gospel is priceless. Priceless. 도저히 값을 매길 수 없는. Price에다가 S 붙이면 물가가 됩니다. Prices are very high. 물가 비싸죠. 요즘 정말 물가 비쌉니다. It's hard to bring home the bacon. 먹고 살기 어렵다. It's hard to bring home the bacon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so can you keep up with Joneses? 당신은 존스 집을 따라갈 수 있습니까? 말은 문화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존스 집, 제가 압구정동 살았는데요. 압구정동에 그 살면은 보통 이제 뭐 한 달 1,000만 원 정도 그 벌면은 뭐 보통 겨우 먹고 산다 이런데 문화생활 우리가 뭐 먹고 사는 것만 아니고요. 뭐 또 뭐 헬스 회원권도 있어야 되죠. 뭐 또 애들 유학 보내야 되죠. 이러면 한 달 1,000만 원 벌어가 빠듯빠듯합니다. 그래서 이제 so I can't keep up with Joneses. 나는 문화생활 할 수 없다. 우리가 그 문화생활을 우리 스키도 타러 가야 돼, 골프도 치고 뭐 헬스 회원, 호텔 회원권도 해야 돼. 이런 겁니다. 그래서 can you keep up with Joneses? 그래서 뭐 뱁새가 함색 따라가지 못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I can't. It's very hard to keep up with Joneses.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He's a candy man 하면요. 그는 이제 candy man이다. 이 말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마약 밀맨이다 말이고요. Yeah, he's snowman 하면요. 그는 이제 마약 중독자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게 슬랭인데, 언어인데, jargon인데요. It snowballs fast. 그는 말 소문이 굉장히 빨리 퍼진다. 눈덩이처럼 퍼진다를요. It snowballs fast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You can do if you work at it, do what I say, and I can guarantee you that you're going to be a great speaker.